비상계엄이 선포되자 경기 남부 자치단체장들은 다양한 반응을 내놨습니다. 긴급 회의를 소집하기도 하고 SNS 등을 통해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주요 도시 시장들의 발표 내용을 주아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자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시군은 긴급회의를 열고 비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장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자정쯤 비상계엄을 반대한다는 문구를 내걸었습니다. 이재준 수원시장도 계엄을 단호히 반대한다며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중대한 위헌 행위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국민의 생명과 자유를 지켜야 할 국가의 수장이 공포와 불안을 조장하고 있다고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가는 한편 민주주의가 퇴보한 날로 기록될 거라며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민주당 소속의 박승원 광명시장과 김보라 안성시장은 계엄령 해제 결의 후 입장을 남겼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저항의 깃발을 올린 국민들의 반격이 시작됐다고 글을 올렸고, 이보다 앞서 김보라 안성시장은 계엄에 대한 별도의 평가 없이 시민 안전과 민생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단체장인 이민근 안산시장과 하은호 군포시장, 김경희 이천시장, 신계용 과천시장, 이권재 오산시장 등은 별도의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김성재 의왕시장은 사 일 오전 에스엔에스를 통해 시민들이 걱정과 혼란을 겪었을 것이라며 일상에 전념해 주시길 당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계엄에 대한 별도의 평가 없이 보도자료를 통해 비상계엄이 해제돼 다행이라며 제자리를 지키면서 맡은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난 삼 일 경기 남부 자치단체장들은 대부분 시민들을 위로하고 일상생활을 유지해 줄 것을 당부하면서도 소속 정당에 따라서는 비상계엄에 대한 평가 등에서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